50년이 다 돼가는데도 여전히 압도적인 비주얼과 인지도를 자랑하는 다스베이더. 그의 공포적인 위력과 시그니처 숨소리는 언제 들어도 황홀한데요. 그런데 여러분, 다스베이더의 정중앙에 위치한 이 알록달록한 버튼들, 도대체 이 버튼들은 무엇일까요? 다스베이더가 검은 슈트를 입기 전 그는 오비완 케노비와의 결투에서 패배해 팔과 두 다리를 잃었고, 무스타파 행성의 화염에 휩싸여 잘생겼던 옛 모습은 불타 없어지고 상처투성이로 죽음으로 내몰렸죠. 그의 스승 다스 시디어스는 어렵게 얻은 제자를 어떻게든 살리고자 수술을 진행했고, 결과적으로 이 해골 모양의 검은 슈트 덕분에 베이더가 목숨을 부지하게 됐죠. 그리고 최악의 몸 상태를 지닌 베이더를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 버튼들, 생명유지 장치입니다. 이 장치는 베이더의 심장과 폐, 신경을 담당해 신체 내부 장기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했는데요. 각각 신경계, 호흡계, 순환계 디스플레이는 신체 데이터를 수집해서 보여주는 일종의 건강검진입니다. 오른쪽의 파란 버튼은 슈트의 자동 제어 버튼, 빨간색은 수동 제어 버튼, 아래 적색 스위치는 리셋, 나머지 3개는 프로그래밍 터치 스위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양쪽에 있는 은색 봉은 생명유지 센서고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것들은 베이더의 생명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공격하면 베이더가 엄청난 고통을 느끼죠.